음식물 처리장 물이 수돗물이 얼어버려 가지고 어제 물을 한 방울씩 떨쳐놨어야 되는데 깜빡하신 것 같습니다, 반장님들이. 여기 해빙기 지금 예열하고 있는데 해빙기로 해서 한번 녹여 보겠습니다. 이제 좀 멀리서 오는 땅속에서 얼어버리면 어쩔 수가 없지만 최대한 땅속에서 얼었을 것 같진 않고 이 근처에서 얼었을 것 같은데 한번 녹여 보겠습니다. 예. 여가만 그러거든요.
네, 밑에 쪽에 있죠.
야, 깨져버렸네. 조금 움직여 주셔. 주임님, 움직여 주셔. 그래야 땡 떠지네.
네.
밖으로 뭐 나온가 한번 봐보세요. 스팀 같은 거. 주임님. 나와요?
안 나오는데요.
안 나와요? 주임님, 거기 잠깐 계셔보세요.
예.
그 바깥쪽으로 한번 해보세요.
예. 예. 됐습니다.
잠깐만, 잠깐만, 좀 더.
됐어요, 됐어요.
여기 스크래치 나니까. 됐어요? 준비됐어요?
예.
틉니다.
예.
네, 거기 한번 해보게.
예, 다 집어넣었어요. 양쪽에 집어넣었어요.
네. 네, 이렇게.
아, 또 열기가 상당히 예.
아, 뜨거워요. 스팀 100도죠, 100도.
예.
이제 이게 수증기 상태라 물하고는 좀 다른데
그러니, 예.
한증막보다 훨씬 뜨겁죠.
예.
한증막 온도도 막 80도, 70도만. 배가 쌓여 있는데 제가 또 두 번 쌌는데 그 위로 한번 해주세요. 네, 그렇게.
여기가 하나도
아니, 놔둬보셔. 지금 놔둬버리셔. 아, 밑으로 김이 다 빠져버리네요. 예, 예. 됐습니다. 저 정도 했으면 물이 나올 것 같은데 한번 보겠습니다. 오, 나오네, 나와. 주임님, 이제 내가 여기 잠글게요. 예. 예, 물이 이제 나옵니다. 예, 예. 그쪽이 문제야, 항상 이쪽하고. 예. 이제 안 얼게. 예, 잘 나옵니다.
밖에 배관이
예, 밖에가 저가 많이 녹아요.
예.
아주 추우면 저 땅에서 얼어버리는데 여기 녹이고 여기 녹이고 저기 하면 거의 돼요.
예. 예, 저기.
예. 이제 저 반장님도 좀 관리 좀 하시라고 해야지.
이렇게
예, 예.